우리 주변에서 쉽게 볼 수 있는 식물들. 각양각색의 식물들은 그 특성에 따라 체계적으로 분류됩니다. 식물의 가장 큰 분류는 관다발의 유무에 따라 나뉘어요. 관다발 식물은 물관과 체관을 따라 물과 양분이 이동해요. 우리가 알고 있는 대부분의 식물이 관다발 식물에 속해요. 비관다발 식물은 이름 그대로 관이 없어요. 선태식물, 즉 이끼류가 비관다발 식물입니다. 촉촉한 곳에 사는 작은 이끼들은 관다발이 없고 뿌리도 없답니다. 관다발 식물은 번식 방법에 따라 포자식물과 종자식물로 구분해요. 포자식물은 꽃이 없어서 씨앗 대신 포자로 번식하고, 종자식물은 꽃이 피고 씨앗으로 번식해요. 고사리와 같은 양치식물은 포자를 날려 번식하고 줄기, 뿌리 등의 구조를 갖추고 있어요. 종자식물은 꽃의 유무에 따라 은화식물과 현화식물로 나뉩니다. 은화식물은 꽃이 없는 식물, 현화식물은 꽃을 피우는 식물입니다. 종자식물은 또 씨앗이 어디에 있느냐에 따라 겉씨식물과 속씨식물로 구분합니다. 겉씨식물은 씨앗이 겉에 노출돼 있어요. 대표적으로 소나무가 있죠. 반면 속씨식물은 씨앗이 열매 안에 있어요. 사과, 장미, 벼처럼 익숙한 식물들이 여기에 속하죠. 속씨식물은 떡잎수에 따라 다시 외떡잎식물과 쌍떡잎식물로 나눌 수 있어요. 외떡잎식물은 떡잎이 하나, 벼처럼 말이죠. 쌍떡잎식물은 떡잎이 두 개. 콩이나 장미가 여기에 속합니다. 이번에는 얼마나 오래 사는지에 따라 식물을 나눠볼까요? 일 년생 식물은 씨를 뿌리고 일 년 안에 생을 마칩니다. 벼, 콩이 그렇죠. 이 년생 식물은 첫 해엔 뿌리만 자라고 둘째 해에 꽃을 피운 뒤 죽어요. 무, 당근이 대표적입니다. 다년생 식물은 해마다 살아남아 자라는 식물이에요. 장미나 나무처럼요. 또 잎의 모양에 따라 침엽수와 활엽수로도 나눌 수 있어요. 침엽수는 바늘처럼 가늘고 길쭉한 잎을 가진 식물로 소나무처럼 사계절 푸르죠. 활엽수는 넓은 잎을 가진 식물로 단풍처럼 계절에 따라 잎색이 변합니다. 이렇게 다양한 기준으로 나눠서 살펴보니 우리 곁에 식물들이 더 새롭고 친근하게 느껴지지 않나요? 아는 만큼 보이고 보이는 만큼 더 사랑하게 됩니다.